안녕하세요, 유지은입니다. 얼마 전 친한 동생들과 함께 캠핑을 다녀왔는데요. 바다가 바라보이는 캠핑장에서 마신 위스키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보모어. 게일어로 큰 암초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보모어는 스코틀랜드 아일라 섬에 위치한 보모어 증류소에서 생산하고 있는데요. 아일라를 대표하는 위스키답게 피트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welcome drink로 하이볼을 만들었습니다. 평소 피트 위스키를 아주 즐기는 편은 아닌데 하이볼은 피트 위스키로 만든 게 맛있더라고요. 얼음을 가득 넣은 잔에 위스키를 한 잔씩 따라주고요. 그리고 저는 토닉워터보다는 탄산수를 훨씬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레몬 한 조각씩 넣어주면 하이볼 완성!
짠!
어때?
아유, 좋네.
<laughs> 어때, 어때?
맛있다. 네.
웰컴으로 딱이죠?
오, 맛있어.
보모어 15년은 아메리칸 버번 오크통에서 숙성된 원액과 유럽 셰리 오크통에서 숙성된 원액을 블렌딩한 후에 마지막 3년을 스페인산 올로로소 셰리 오크통에 넣고 추가로 숙성시킨 위스키인데요. 그래서 피트 셰리의 매력을 더욱 잘 느낄 수 있는 위스키입니다. 평소 피트 위스키를 어려워하셨던 분들이라면 보모어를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음. 아. 그 풀리지 않는 볼트너트에 그 윤활유를 뿌리는 것처럼 마치 그동안의 배달 음식 그리고 각종 기름진 음식에 막혀있던 제 혈관을 이 보모어의 향과 이 부드러움이 딱 뚫어주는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네. 네. 오. 그러니까 심혈관 질환을 해결해주는.
네.
와. 와, 대박.
보모어는 제 삶의 삼성 화재입니다.
보모어에 이어 히비키도 함께 했습니다. 일본어로 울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히비키는 일본 산토리 증류소에서 생산하는 blended 위스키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마신 건 히비키 하모니. 저는 blended 위스키 중에서도 히비키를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가 보통 blended 위스키라고 하면 가장 큰 특징이 부드러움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부드럽기만 하면 조금 때로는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히비키는 blended 위스키임에도 불구하고 은은하게 느껴지는 달큰함과 또 약간의 시트러스함이 어우러지면서 부드럽지만 재밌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둘 중에 뭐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마셔본 결과 요거는 위스키 이제 시작하거나 얼마 안 입문자용, 요거는 위스키를 많이 느껴보시고 조금 더 강력한 걸 원하시는 분들이 보모를 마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아, 입문자용. 아, 네. 이유는요?
요게 향 자체가 좀 더 강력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요건 좀 더 라이트한 느낌. 참이슬 후레쉬, 참이슬 오리지널. 그렇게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쉽게 다가갑니다.
네.
그렇게 느껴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캠핑장에서 마신 보모어와 히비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특히 보신 것처럼 여러 종류의 음식들과 함께 마셨는데도 모두 잘 어울렸을 만큼 음식과의 페어링도 좋은 위스키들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럼 다음번에 더 맛있는 위스키 들고 또 찾아올게요. 이어지는 쿠키 영상도 즐겁게 봐주세요.
Insert 깔아.
어.
준비되면 얘기해줘.
됐어, 됐어.
됐어? 간다.
내가 내 친구들한테 방송인들하고
캠핑 오지 말라 그냥.
진짜 이씨. 어? 술은 안 먹고 그냥 술 병만 그냥 지금 몇 번째 촬영을 하는지 몰라. 뭐 하는 거야 지금?
너네 너무 예뻐.